관세협상 관련해서 미국에서는 계속 쌀개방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이제 공식적으로 대변인도 공식 브리핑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와 관련해서 팩트가 다른 부분은 공식적으로 미국 측에 이제 문의를 좀 하거나 이게 왜 이렇게 다른 브리핑이 나오는지에 대한 경위 조사, 물음 같은 것들이 좀 이루어지고 있는지.
서로의 국익을 위해서 아마도 서로 좀 다른 주장이지만 용인하는 상태가 아닐까 싶은데요. 김용범 실장님 말처럼 저희는 추가 쌀 그리고 육류 개방 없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해서 다른 이견이나 항의가 없습니다.
항의가 없다는 것은 그럼 그냥 정무적으로 어느 정도의 그냥 정치적 발언으로 용인하는 수준이라고 보면 되는지. 왜냐하면 내용 자체가 팩트가 애초에 좀 다른 부분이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아서 개방하냐 안 하냐는.
죄송하지만 그 진위를 따지는 부분이 되려 국익에 손해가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실제 트위터 맥락을 읽어보시면 정확하게 개방한다라는 표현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레빗 백악관 대변인의 말도 비교해 봤을 때 크게 다르지 않다라고 여길 수 있는 부분도 있고요. 하지만 저희 조금 더 분명하게 김용범 실장의 추가 개방은 없다. 굳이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지 않는 부분이 조금 더 협상 결과에 더 부합하는 명실상부한 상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추가적으로 혹시 한미회담 일정 아직 잡힌 거는 구체적으로 없는 건가요?
그 부분은 상호 간에 공개를 하게 돼 있습니다.